LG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2024 울트라 PC 15 코어 i3 인텔 13세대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Artlist.io.
인텔 i3 최신형 CPU와 8GB 램, 256GB SSD의 조합은 부팅 속도를 빠르게 하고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사진 및 간단한 영상 편집도 무난하게 처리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무게가 약 1.6kg로 가벼워 이동이 편리하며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윈도우 11 홈 정품이 탑재되어 있어 별도의 설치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실버 색상으로 세련되며 라운드 엣지로 깔끔한 마감이 돋보입니다. 배터리 수명과 충전 속도도 만족스러워 학생이나 재택근무를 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실사용 만족도를 높게 평가하고 있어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Artlist.io.
지금 바로 LG전자 2024 울트라 PC 15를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